맛있겠다.
삼각김밥. 아, 얼굴 선이 붓기가 싹 빠졌네. 아주 그냥 맛있어.
원장님 커피 드세요?
응, 그냥 먹을 거야.
바로 내려야지.
아, 개커.
엄청 크다.
안 보여. 아무튼 이런 거래.
응. 아, 뜨거워.
근데 이거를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눕히면 안 되고 눕혀야 되나? 눕혀서 펴야 되나?
눕혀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이거 조립해야 되거든?
아, 조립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식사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감안해도 크다.
근데 이렇게 꼼꼼히 해야지 안 깨지지.
맞아.
원목이라고 해봤자 플라스틱이지. 오, 예쁘다.
오!
너무 잘 어울려.
이거 뭐야?
너무 예뻐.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원장님, 비싼 걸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오, 내 민트 써고 이거야. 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도구도 다 들어있고 너무 좋다.
이래야 비싼 값을 하지. 오, 좋아. 올라파.
이제 파란색 이거 포장 떼버릴까요?
응. 쌤 한 번만 펼쳐봐. <laughs> 어디서 <laughs> 약간 좀 이상한 것들이 떨어지지만, 아, 너무 예뻐.
우와.
너무 예뻐. 아, 가만히 있어.
너무 크다.
엄청 커. 그래, 이거 커서 샀어. 폭이
우와.
이게 얼마나 크냐면 이 폭이 다른 거는 40cm거든?
아,
그럼 쌤 40cm면은 요만큼밖에 안 돼. 근데 이거 60이야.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샀어.
와.
근데 조금은 이렇게 더 해도 되잖아.
음.
수업할 때 이렇게 가리개. 그럼 훨씬 약간 안정적일 것 같아, 회원들이.
오. 오, 진짜 좋다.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자, 우리 하나, 둘, 셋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자, 3, 2, 1, 시작!
또 이 엄청나게 큰 박스에 얼마나 작은 게 들어있는지 벌써부터 궁금해져요.
자, <clears throat> 나이키 반바지고요. 제가 사고 싶어 했던 반바지예요. 생각보다 짧죠? 이게 약간 하이 웨이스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조금 배꼽을 이제 가리려고 당겨 입으려고 하면 약간 가랑이가 살짝 조이는 느낌? 그래서 배꼽 선에다가 맞춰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재질이 막 엄청나게 타이트하거나 그런 소재가 아니고 뭐 잡아주는 느낌도 없어요. 그냥 굉장히 편한 정도? 그래서 요거를 입고 이제 스커트 같은 거나 이제 런지 같은 거, 우리 크로스핏 할 때 입을 거라서 이렇게 한번 가동 범위를 체크해볼게요. 아, 좋네요. 근데 이게 엄청 짧지 않아서 올라가봤자 그냥 요 정도 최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엄청 짧지도 않고 그러네요. 마음에 드는데요? 속바지로 안 입고 그냥 운동할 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되게 월요일에 한번 입고 후기를 운동을 하고 진짜 후기를 한번 찍어볼게요.
아니, 괜찮아. 빨면 돼. 이미 망했다.
앞치마를 챙겨? 원래 쌤 앞치마 잘 챙기네. 내가 안 챙겨.
망했어요. <laughs>
내가 살짝 벼룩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할게. 여기 면 건져 먹었어요. 이거 아까 집에. 정말 너무 맛있다. 성나 먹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떡해? 약간 마라탕 먹을 때 이런 느낌 아니야?
설교 잘했어.
오늘 하루가 힐링이 돼.
엄청 기대했는데.
근데 이게 미나리가 국물 맛을 살려주잖아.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디 초등학교 있어?
고시 수완에 <clears throat> 수완 치고 고시리요.
어? 고실?
네.
아, <laughs> 몰라.
저 모르 알 이름만 들어서 모르죠.
아니, 난 당당히 내가 알 거라고 생각했거든. 하긴 세상에 수많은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수완장이랑 가까워요.
아, 진짜로? 기름 냄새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간 안 맞으면 말씀하세요.
네. 안 맞을 리가 있을까?
자, 나머지 잠깐만. 자, 1번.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3번. 아니, 신발 신고 그냥 이렇게 골라야지. N버튼 2번. 자, 두 번째 selector부터. 자, 네 번째 new workout. 첫 번째 shift distance. 자, 마이너스 500 됐어? 500 됐어? 조심해줄게. 12,000이면, 야, 16km를 뛴다고? 와, 깜짝 놀랐네. 잠깐 다시 해줄게. 아까 왜 너무 빨리 뛰는지 알겠지? 아까 왜 너무 빨리 뛰는지 알겠지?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리프트부터 먼저 준비. 3, 2, 1, 출발!
그래서 이제 원래는 제가 랑콤만 쓰다가 바비 브라운을 썼었는데
선크림만 바를 때는 사실 바비브라운이 저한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아니, 랑콤이. 바비브라운은 뭔가 그 protector 기능이 같이 있는 건데 제가 여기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되게 묽고 선크림이지만 조금 피부를 매끈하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걔네들은 내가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하면 굉장히 좋은데 이제 지금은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바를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머, 죄송한데 지금 눈썹이 <laughs> 없네요. 눈썹 그리는 게 없는데. 아무튼 이렇게 그냥 찍겠습니다. 근데 이제 선크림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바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제 피부가 제가 저번에 마스크 써서 한번 뽀드락지가 크게 난 경험이 있어가지고, 근데 뽀드락지가 진짜 이렇게 퉁 크게 나면은 뭔지 아시죠? 잘 들어가지도 않고 짜지지도 않고 그리고 나중에 착색되는 거. 이제 8월달 막 심해졌을 때 9월, 10월 이 두 달 동안 피부가 진짜 별로였는데 이제 드디어 지금 11월 중순에 들어서야 조금씩 다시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다시 그거를 겪고 싶지 않아서 짠! 랑콤 저는 톤업 밀크를 샀습니다. 얘가 그냥 톤업 밀크 있고 그 다음에 분홍 색깔 톤업 되는 것도 있고 비비크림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옛날에는 비비크림을 이랑 그 분홍색 톤업을 썼던 경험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한 3통씩 썼던 것 같은데 뭐 지금 이제 비비 기능도 필요 없고 분홍색 톤업도 너무 얼굴이 하얘질 것 같아서 제가 이게 태닝한 게 아직은 잘 안 돌아왔거든요, 몸이. 그래서 그냥 이게 톤업 밀크, 얘 색깔은 짜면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인데 약간 제가 손등에다가 발라봤더니 너무 자연스럽게 진짜 이 글 그대로 톤업, 뭐 다른 설명도 필요 없어. 진짜 얼굴이 되게 환해진 느낌. 하지만 이제 보정 이 커버력은 없고, 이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시코르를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요거는 바오밥 오일인데 높은 거라고 하네요. 제가 이거를 뭐 알고 산 건 아니고 <laughs> 오늘은 비가 많이 오죠. 저의 쇼핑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오늘은 비가 왔어요. 제가 단발로 잘랐잖아요. 시코르 가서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진짜 엄청 부시시한 거예요. 그래서 헤어코너로 가서 이렇게 쫙 둘러보고 오일이라는 말이 이렇게 딱 보이고 여기 헤어라는 그 글씨가 있어서 짜서 머리 발랐는데 머리가 너무 차분하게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구나. 이거 12,900원밖에 안 해요. 제가 지금 집에서 머리를 감고 쓰고 있는 게 케라스타즈 건데, 케라스타즈 아시잖아요. 되게 유명한데 엄청 비싼 거. 저는 비싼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거를 큰 돈 주고 샀는데 저는 그거 사실 진짜 좋은지 모르겠어요. 요거랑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요거를 케라스타즈가 이제 다 써가서 요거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힌스.
힌스라는 건데 초점 H. 요즘에 광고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힌스 Radiance Balm이라고 인스타나 이런 데 스크롤을 내리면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이게 색깔이 있어요. 막 핑크색도 있고 막 뭐 펄 들어간 화이트도 있고 그런데 저는 딱 클리어 색깔을 샀습니다. 요게 뭐냐면 요렇게 생긴 거예요. 보이니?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T존이나 뭐 이렇게 좀 내가 광채를 내고 싶은데 바르는 건가 봐요. 제가 여기 손에다가 살짝 한번 발라볼게요. 또 선크림만 바르고 이제 조금 건조한 데는 얘네들을 얼굴에 한번 발라보려고 샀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손등이 있으면 조금 더 놔줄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조금 광나는 게? 요런 거예요, 요런 거. 그냥 약간 촉촉하게 광나게 하는 거. 향은 무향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지금 발라도 되죠. 요렇게 T존에다가 요렇게. 뭐가 좀 더 광나는 것 같은데? 마음에 들어요. 지금 제가 얼굴에 바른 게 없기 때문에 여기 한번 발라볼까요? 촉촉하게, 촉촉하게, 촉촉하게. 좋아요. 촉촉해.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톡톡. 저의 이제 메이크업은 피지오겔, 랑콤, 힌스 이거면 끝. 너무 좋습니다. 아, 또 요것도 지금 굉장히 비가 촉촉하게 와서 센터 창문들을 하루 종일 열어놓고 있어요. 날씨가 저희 센터 저희 문 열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바람이 가득 차가지고 진짜 엄청 시원하고 어떤 느낌이지 지금? 아, 뭔가 큰 되게 공기 좋은 숲에 있는 느낌입니다. 저희 저기 보고 있으면 진짜 약간 숲 같은 느낌. <laughs> 짜맞추기. 아니, 저는 지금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근데 저 지금 굉장히 이 피부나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드는데? 근데 왜 마음에 드는 거지? 뭐 한 게 없는데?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전체적으로 피부도 막 뭐라 그러지? 건조하지 않고 되게 좀 약간 촉촉하다 그래야 되나? 제가 건조한 거를 싫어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후기는 이제 진짜 다 끝났고, 아, 이제 진짜 아까 아침에 2시였는데 2시 15분이에요. 45분 동안 저는 조금 쉬면서 우리 애기 개인 레슨 학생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진짜 끄겠습니다. 바이.